안녕하세요. 진실하고 지혜로운 삶을 위한 팟캐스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평온하게 규칙적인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이 지혜롭고 정서적으로 건강한 삶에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언제 어떤 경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클리닉에서 환자들을 만나면서 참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많은 한국 분들이 너무 증상이 악화되어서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신체적인 건강이든 정신적인 건강이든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실제로 예방보다는 고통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을 때가 되어서야 상담실의 문을 두드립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정신 건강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이라든지 비용의 문제라든지 적절한 상담가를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 이유가 우선 저의 머리에 떠오릅니다. 그런데 다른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과연 내가 이렇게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상담을 받아도 되는 것일까 하고 스스로 묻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크리스찬들에게 치명적인 생각이 한 가지 있는데요. 내가 신앙이 부족해서 그런가? 기도와 말씀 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존경하는 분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 말씀으로 이겨내자고 용기를 주시면서 말씀하시면 더욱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대개 부모님들은 자신을 돌보기보다는 자녀들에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데 전력을 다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효과적인 치료 시기를 놓치고 최악의 상황에서 상담실의 문을 두드립니다. 비행기를 타면 스튜어디스들이 이륙 전에 반드시 하는 안전사항 브리핑에서 돌발 사태가 나면 산소 마스크를 본인이 먼저 착용하고 그리고 나서 옆에 있는 사람을 도우라는 말을 합니다. 자신을 희생하고 타인을 섬기는 생활을 추구하는 크리스찬들에게도 이러한 지시사항은 전혀 이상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건재하지 않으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돕고 싶어도 도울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말을 약간 바꿔본다면 비행기 돌발 상황에서 산소 마스크 착용 대신에 기도와 말씀으로 상황을 헤쳐나가야 한다는 말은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정서적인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견디기 힘들게 고통스럽게 벼랑 끝에 선 사람에게 필요한 산소 마스크를 제공하는 것은 늘 하던 기도와 말씀 생활을 충실히 하는 것과 서로 배타적인 일이 아닙니다. 모두 다 해야 합니다.
그럼 언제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정답을 말씀드리면 그것은 언제든지입니다. 상황과 목적에 맞다면 언제든지 요청할 수 있고 또 요청해야 합니다. 상담의 목적은 여러 가지로 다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관계 회복이든지 우울증 때문이든지 혹은 화를 참지 못한 때문이든지 그 목적을 위해서 전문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꼭 찾아야 합니다. 만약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 정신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책도 읽고 신뢰할 만한 온라인 정보도 찾고 믿을 만한 분들과 어려움을 나누고 대화해야 합니다. 이번 에피소드 마무리할 때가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정서적으로 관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노력을 해봤는데도 나아지기보다는 더 힘들어지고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다면 용기를 내어서 손을 내밀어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용기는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건강한 크리스천으로서 다른 사람을 더욱더 잘 섬기고 도울 수 있는 가장 기초가 되는 중요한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어떻게 좋은 상담가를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